칠월 일주 천지일보 일면을 돌아보겠습니다. 월요일자입니다. 이재명 정부가 기획재정부, 교육부 등 여섯 개 부처 장관과 대통령실 수석 인사를 발표하며 초대 내각의 큰 틀을 완성했습니다. 앞서 지난 이십삼 일 국방외교 등 열한 개 부처 장관 후보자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. 화요일자입니다. 채상병 사망사건을 수사 중인 임영현 특별검사팀이 이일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을 소환 조사하며 공식 수사에 착수했습니다. 특검은 임 전 사단장의 과실치사 혐의와 수사 외압 의혹 전반을 들여다볼 예정입니다. 수요일자입니다. 심우정 검찰총장이 구 개월 만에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전격사의를 표명했습니다. 심 총장은 입장문을 통해 여러 상황을 고려했을 때 지금 직을 내려놓는 것이 제 마지막 책임을 다하는 것이라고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. 그는 여권이 추진 중인 수사기소 분리와 공소청 전환 등 검찰개혁 방안에 대해 우려를 나타냈습니다. 또한 국민 기본권과 직결된 형사사법제도는 충분한 논의와 다양한 의견 수렴을 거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목요일자입니다. 정부가 십삼조 이천억 원 규모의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추진하며 추경 심사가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사업 운영비로만 오백오십억 원이 책정된 데 대해 국회 예산정책처는 산출 근거가 불명확하다며 재검토를 촉구했습니다. 국회 예산정책처는 소요별 필요성, 기준 단가, 수량에 기반해 편성돼야 할 운영비가 이천이십일 년 재난지원금 당시와 동일한 내역 비목으로 증액됐다고 지적했습니다. 금요일자입니다. 이재명 대통령이 삼 일 취임 한 달을 맞아 민생의 고통을 덜고 성장 도약의 나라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. 국민이 주인인 나라를 강조한 이 대통령은 실효성 있는 부동산 균형 발전 정책과 함께 국민과의 일상 소통을 제도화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.